좋아.
적 처치.
아우, 야, 딱. 아우, 야.
적 부활 온라인.
야, 오, 야. 오, 맞았어.
적 처치.
지금이야. 깜짝이야. 도끼 회수.
적 무인 정찰기 선회 중.
오케이. 오케이. 야. 아, 이런. 야, 야. 아, 잘 죽어. 오케이, 나이스. 한 명 컷. 오케이, 두 명 컷. 네, 알겠습니다. 흐아! 흐! 흐! 넌 날 이길 수 없지. 오케이. 죽여! 안 돼! 제발! 제발! 이러면 안 돼! 아! 아,
위협 제거 완료.
헉! 여기 있을 거야. 그치? 안녕하신가?
적군대에 디저 펄스가 있다.
어? 오케이. 맞아라! 오! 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도끼.